그 과학자는 해답을 찾아낸 것 같았다. 우리 이 문장을 영어로 만들어 볼 건데, 음, 주어는 뭘까? 그치, 그 과학자는. 우리가 영어 문장을 만들 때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주어하고 동사지, 그치? 동사는 음, 다로 끝나는 말이 동사니까 같았다. 그런데 이 동사의 시간은 뭘 것 같아? 같았다. 그치? 우리 쌍시옷이 들어가면 우리말의 쌍시옷은 과거를 나타내잖아. 그치? 같다가 아니라 같았다니까 동사의 시제는, 시간은 과거. 이 정도까지 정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나머지를 생각하면 되겠지. 찾아낸 것 같았대. 찾다가 영어로 뭐지? 그치? find지. 근데 find를 그냥 쓸 수는 없어. 왜냐면 찾다니까. 동사가 있는데 또 다로 끝나는 말이 있으면 안 되잖아. 그치? 찾다, 같았다. 이런 게 아니잖아. 찾아낸 것 같았다라고 바꿔줘야 되지. 음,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to인 거지. 그치? 그런데 어, 이 문장은 굉장히 짧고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 단순하지가 않아. 왜냐면 시간 때문이거든? 어, 저 사람 좀 해답을 찾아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한 거는 내가 생각했겠지. 그렇게 생각했을 때 그 시간은 과거란 말이야. 근데 이 사람이 해답을 찾아낸 것, 그 과학자가 해답을 찾아낸 거는 같은 시간일까? 아니지. 그 이전에 이미 해답을 찾아놨었겠지. 그치? 그러니까 해답을 찾은 거는 더 과거야. 그치? 그래서 이렇게 같은 과거여도 어, 시간의 차이가 있어. 이런 시간의 차이까지 우리가 표현하려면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오늘 어, 이렇게 좀 더 세세하게 시간의 차이까지 표현하면서 문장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얘기해 볼게. 만약에 음, to부정사의 시제가 주절의 시제랑 같을 때, 그러니까 시간이 차이가 없을 때는 그냥 우리가 아는 to부정사의 형태를 쓰면 돼. 어, 그 남자는 보여 뭐처럼 보이냐면, 뭐인 것 같냐면 프로페셔널 골퍼인 것처럼 보여. 현재 지금 프로페셔널 골퍼인 거고 그렇게 보이는 거고 두 개의 시간의 차이가 없지. 그치? 이렇게 시간의 차이가 없을 때는 우리가 아는 to부정사 그냥 쓰면 돼. 그런데 완료 부정사라고 했잖아. 왜 이름이 완료 부정사냐면 형태가 현재 완료처럼 생겼잖아. 그치? 우리가 만들려는 문장 한번 볼게. 그 과학자는 해답을 찾아낸 것 같았다. 같았다. 보였다. 뭐 appear라는 단어가 그런 뜻이잖아. 그치? seem이라는 단어 써도 되고. 그런데 어, 주절의 시제가 그러니까 그렇게 보이고 그렇게 같았다고 내가 생각한 거는 과거였잖아. 그치?
과거보다 더 이전에 그 과학자가 해답을 찾아냈겠지. 그러니까 과거보다 더 과거. 우리 그걸 대과거라고 하기도 하지. 이렇게 시간의 차이가 있을 때는 음, to부정사 뒤에 과거를 쓸 수는 없잖아. 왜냐면 to부정사라는 건 뒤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된다는 규칙이 있으니까. 그래서 현재 완료를 쓰게 된 것 같거든. 그래서 have 피피로 과거를 표현하는 거야. 얘보다 더 과거야. 근데 어, have 피피를 썼다고 해서 항상 대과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누구보다, 그치, 주절의 시제보다 더 이전이라는 뜻이거든. 음, 이 문장 봐봐. 주절의 시제가 현재잖아, 그치? 그러면 얘는 현재면 얘는 과거인 거지, 그치? 여기 주절의 시제가 과거니까 이거는 대과거를 의미하는 거고, 과거보다 더 이전의 과거. 현재보다 이전이니까 이거는 과거일 테고. 그러니까 어, have 피피라고 해서 항상 대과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주절의 시제랑 비교해서 그것보다 더 이전일 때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간이 다르다는 거지, 그치? 이해됐어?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쓴다고? 그치? to부정사에 음, have pp, 완료, 현재 완료처럼 have 피피를 쓰니까 우리가 이거를 또 완료 부정사라고 부르기도 하네. 그래서 the scientist, 그 과학자는 뭐 같았다. 뭐 한 것 같았냐면 to have found the answer. 답을 찾은 것 같았다. 이미 찾은 거지, 그치? 그리고 또 위에 문장 보면 그들은 음, 뭐뭐인 것 같다. 같았다가 아니라 같다네, 그치? 뭐인 것 같냐면 집에서 뭔가를 본 것 같아. 지금 현재고 이거는 과거인 거고. 이렇게 차이가 있을 때는 have 피피를 쓰면 돼. 이런 얘기야, 그치? 그러면 우리가 to부정사를 부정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음, 부정형은 to부정사 앞에 not을 붙이거나 아니면 to부정사 앞에 never를 붙이면 되지. 앞에 붙이는 걸 기억하자. To not이 아니라 not to인 거야. 그치? 그래서 우리는 소녀를, 소년을 화나게 하지 않게 하려고 했다. Not to make the boy upset. 다음 the wizard told me, 우리에게 얘기했는데 뭐 하라고 얘기했냐면 열지 말라고. to부정사 앞에 not이나 never를 쓰면 부정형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to부정사를 쓰는데 그 to부정사 안에 수동의 느낌이 필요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예를 들면 these are the things. 이것은 일들이야. 근데 어떤 일이냐면 오늘 음, 일의 입장에서는 하는 게 아니라 하여지는 거잖아. 그치? 하여질, 행해어질, 완료되어야 하는 일이야. 그러니까 things를 꾸며줄 건데 완료되어야 하는, 행해져야 하는 이렇게 수동의 느낌이 필요하면 do를 쓰면 안 되겠지. 그치? 어떻게 바꿔야 될까? 그치? do가 수동태로 되려면 우리 수동태 하면 비동사의 피피, be 피피로 바뀌어야겠지. 그래서 to be done 이렇게 된 거야. 완료되어야 하는 일. 자전거의 입장에서는 자전거가 수리하는 게 아니라 수리되는 거니까 그냥 repair에 to를 붙이면 안 되겠지. 그럼 수리하는 거잖아. 그치? 수리된다라고 하려면 비동사가 필요하고 repaired가 필요하겠지. 그래서 I want the bike. 나는 원해. 자전거가 수리되어지는 것을 원해. 지금 당장 수리되기를 원한다. 그치? 그래서 to부정사 뒤에 be 피피가 보여. 음, 수동태를 잘 아는 친구들은 음, 수동형에 대해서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오늘은 음, to부정사가 이렇게 단순하게 동사 앞에 to를 붙이는 거 이상으로 시간이 다를 때, 문장 안에서 시간이 다를 때 어떻게 표현할지, 그치? 그리고 부정형은 어떻게 표현할지, 그리고 to부정사인데 또 수동까지 표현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얘기해봤거든? 여기까지 할게.